Check, check, live it right. I know say I it's from the Rebel Farm, yeah. I know say one love, one aim, one destiny. Hiya, I them say more. Every posse them a shout out more. On the dance floor, I them a ball out more. On the dance floor, I them a wanting more, more, more. <laughs>
아유, 조사님 한 마리 다 끄셨네.
아, 혹돔입니다. 혹돔. 아, 감성돔인 줄 알고 이래 열심히 한 챔질을 했더만 아쉽습니다. 한 번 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니, 멀리서 보니까 어종은 안 보이니까 아, 감성돔 사짜다 했는데 혹돔이네요.
예. 아, 저도 이놈 때문에 허탈하고 그렇습니다.
감성돔 손맛이 그리운데요.
예, 아, 손맛이 그리운데.
아, 분발하십시오.
안 그래도 지금 고기가 들어온 것 같습니다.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
이야, 역시 갯바위의 진수성찬, 라면도 있고 도시락에 그냥 고기에 삼겹살에 푸짐합니다. 이거 언제 다 먹는데. 그나저나 <laughs> 아니 아까 나 이런 얘기 좀 안 해야 되는데 자빠진 것이 맞죠, 조사님 맞죠? 근데 약간 또 대까지 분질러 먹대. 오늘 좀 일진이 좀 그런가 봐요.
아, 미치겠다. 아, 너무 허리가 아파갖고.
아니, 쓰리 쿠션 뭐냐면 넘어졌지, 낚싯대 부러졌지, 혹돔 낚았지.
아, 그래도 혹돔은 건졌네요. 네?
혹돔을 승질나가 대포하다가 지금 대포하고 있는데 뭐 어떡하고 이걸 합니까 지금.
좀 비싼 데 아닙니까 그거?
비싼 데고 뭐고 뭐 옆에서 뭐 다 야유 보냈는데 그냥 뭐 들다가 그냥 다 달라고.
어떻게 조사님은 저쪽에 뭐 소식 있어요?
저는 밥 먹으러 왔어요.
아, 밥 먹으러 왔어요?
아니, 이거 종분들하고 다 같이 이 음식 먹는 게 얼마나 좋아요. 멀리 나와가지고.
아, 실은 이게 50%는 차지해, 그죠?
저는 낚시하러 안 오고 먹으러 와요.
이거 빠지면 안 되죠.
식탁 딱 준비한 거 보세요. 식탁.
아, 이거 멋지네.
전용 식탁 딱 준비하고 먹으려고.
냄새 나는 거 아닙니까 저기?
아니, 근데 우리 조사님은 아까 저기 뭐 감독님하고 뭔 얘기 하는 것 같더만.
예. 아, 포인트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.
계속 거기만. 예, 예.
희한하게 포인트도 아닌 것 같이 생긴 데서 지금 감독님 지금 두 마리가 나왔거든요. 뭐 요만한 거요, 요만한 거요, 여기. 아, 저는 오늘 못 낚으면 여기서 철수하지 않습니다.
그러면 계속 거기 한 곳만 그냥
딱 한 구역만 파겠습니다, 저는.
한 구역만?
예.
끝날 때까지?
끝날 때까지.
야, 오, 센데?
나올 때까지.
뭐 하나 나오겠는데?
진짜입니다.
진짜.
예.
한 구역에
감독님.
감성돔.
철수배 오면 못 잡으면 그냥 두고 가는 겁니다.
알겠습니다.
구워 그냥.
낚시할 낚싯대는 있습니까?
그거 아니야 이게.
무거운 거 들고 간다. 무거운 거 들고. 팔 아파 죽겠다. 허리도 아픈데.
그래, 허리도 아픈데 고기 굽고만 너무 잤다가 점심 때 또 고기 구워라.
아,
아이고.
네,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갯벌에 나와서 맛있는 거 이렇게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좋네요.
아유, 그럼요.
예, 아유,
잘
예,
맛있게 드십시오.
먹겠습니다.
아이고.
예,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
아니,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, 예?
예.
뭐.
낚은 자 여유 한 말씀 드려야지.
아, 또 겸손까지.
뭐 다들 알아서 다 느끼고 있을 거예요. <laughs> 일단 뭐, 좀 잘해드려야 되겠다. 이제 이런 마음 다 가지고 있으니까 밥 다 먹고 치우고 다 정리하고.
아, 진짜.
왜? 그러면 잡어.
일주일만 해, 일주일만.
아니, 그럼 잡어.
아, 나 진짜.
이렇게 갯바에서 이 에피소드라든가 이런 상황들이 참 재밌지 않습니까? 이런 것들이 다 추억으로 남는 거예요. 여러분, 물론 추워요. 지금 1월달이라 겁나 추워요. 하지만 낚시인들은 갯바위에 또 서야 되지 않습니까? 그렇죠?
왜?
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자, 감독님 식사하시죠?
알겠습니다.
네, 마십시오.
수고하십시오.
아이고,
수고하십시오.
많이 드세요.
도시락에 라면에 풍성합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 맛있게 먹을게요. <laughs>
예.